안녕하세요. 정유하 목사입니다. 시월 사일 말씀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북이스라엘의 호세아가 나라를 다스리다 결국 아시리아에게 멸망당할 그즈음 남유다는 히스기야가 왕이 됩니다. 히스기야는 아하스의 아들입니다. 아하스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던 왕입니다. 자기의 아들까지도 제물로 바쳐서 우상에게 잘 보이려 했던 정말 어리석은 왕이었습니다. 이방신의 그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다른 나라의 제사 제도까지, 그 제단까지 가지고 들어와 유다 가운데 행해지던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던 그 제사를 무너뜨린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그 아하스가 죽고 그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아버지가 그렇게 행하였고 그러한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자란 히스기야는 그것을 그대로 답습할 거라 생각되지만 히스기야가 왕이 되자마자 히스기야가 가장 먼저 한 것은 아버지가 무너뜨렸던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그것을 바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역대상 말씀에서 히스기야의 업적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히스기야는 성전을 먼저 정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 계급들의 그 업무들을 다시 바로 세웁니다. 그를 통해서 히스기야는 다시 남유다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의 모습보다는 자기의 할아버지의 모습을 더 높게 보고 그 할아버지, 자기의 할아버지가 섬기시는 하나님을 히스기야도 섬기는 것을 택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히스기야가 한 평가가, 히스기야의 평가가 다윗이 한 모든 것을 그대로 본받았다라고 보게 됩니다. 우리가 보고 배우는 것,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사람, 당장 내 눈앞에 보여지는 세상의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고 우리가 본받은 것, 그것이 쉽지만 정말 우리가 무엇을 보고 본받아야 할지 고민하는 사람이라면 무엇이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하고 무엇이 나의 가정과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라를 행복하게 하는 것인지를 고민하는 사람이라면 분별하여 받아 행한다라는 것이죠. 히스기야가 그러했습니다. 아버지를 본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할아버지, 다시 말하면 다윗 때부터 내려왔던 하나님의 정직하게 행했던 왕의 모습을 그대로 보고 배워 그것을 본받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던 것입니다. 참 부럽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것들을 듣고 배우지만 그 가운데 정말 무엇이 유익한지, 무엇이 정말 좋은 것인지 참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 세상을 자라면서 좋은 것을 보고 배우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 좋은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행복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이 사회 가운데에서 좋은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좋은 것을 보고 본받아야 합니다. 히스기야는 아버지를 본받은 것이 아니라 아버지보다도 할아버지를, 아버지보다도 다윗을 본받아 그것대로 행하려 애썼던 왕이, 왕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당장 우리의 자녀들이 이 세상의 문화 가운데에서 휩쓸려서 다 떠내려갈 것 같아 걱정하고 염려하며 잔소리하게 되고 그 아이들에게 목소리를 높이게 되지만, 우리가 우리의 두려움 속에서 그렇게 악을 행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그들이 이 세상에 악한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높은 곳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통해서 복을 받아 살아갔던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고 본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히스기야 왕은 다윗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온전히 섬기는데 마음을 썼던 왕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나아가 자신의 조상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던 왕보다도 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행했던 왕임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산당을 헐어버렸고 모세가 만든 구리뱀을 산산조각으로 깨뜨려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하기에 하나님께 정직히 행했던 왕들조차도 아쉬운 점이 바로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다라는 평가였습니다. 산당은 결국 성전 중심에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어떠한 존재인지 바로 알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성전 중심의 신앙이라면, 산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와 가까운 곳에서 조금 더 쉽고 좀 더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자기의 방식대로 예배하게 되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산당에서 예배하는 것은 결국 혼합주의가 하나님을 자기만의 하나님으로 믿게 되는 위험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산당을 제거하지 않은 것을 아쉬움이, 아쉬운 평가로 남겨둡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그 바로 산당을 헐어버린 것입니다. 또한 모세가 만든 구리뱀도 산산조각으로 깨뜨려버렸다라는 것. 이것은 우상을 만들어 절하지 말라라는 십계명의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그 어떤 형상으로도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는데 그 모세의 구리뱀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에서 구원받았던 것처럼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처럼 하나의 숭배의 대상으로 남아 있었는데 히스기야는 그것조차 깨뜨려 버린 것입니다. 결국 이 산당을 제거하고 구리뱀을 산산조각으로 깨뜨려 버린 것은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자기만의 하나님으로 믿도록 내버려두지 않고 그것을 방치하지 않고 다시 하나님을 올바로 말씀을 통해서 알고 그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지도하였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에게 익숙하게 보여지고 들려지는 것에서 우리의 삶을 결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걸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이 세상의 흐름과 문화들을 점검하여서 정말 하나님을 주인 삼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위해 기도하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히스기야는 바로 그러한 왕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 히스기야의 평가를 통해서 우린 오늘 우리 역시도 이 세상에 핑계대지 아니하고 우리의 상황에 핑계대지 아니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기대하고 기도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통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예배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십니다. 우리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예배하게 하시는 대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지 하고 돌이켜봅니다. 님, 이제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유익한 신앙의 습관을 본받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보고 배운 대로가 우리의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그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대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에 보여지는 것이 우리의 삶의 습관에 익숙한 것이 우리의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붙드신 바 가운데 우리의 삶이 조금씩 더 거룩해지며 정결해져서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